입을 다물다. 훅, 다물다. 무엇을요? 빡, 입을. 입을 벌리다는 역시 벌리다라는 말이 먼저 오겠죠? 아, 벌리다. 무엇을요? 빡, 입을. 입버릇이 되다. 띠, 붙다. 어디에요? 빡, 입에. 듣기 좋은 말을 하다. 빡, 입이. 완, 달콤하다. 입이 걸다. 빡, 입이. 마, 개, 멍멍이. 손가락을 입에 가져다 대고 쉿 하고 조용히 시키다. 쭈. 원래 쭈의 뜻은 무언가를 담고 있다, 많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다른 뜻을 쓰였고요. 빡. 입가심으로 다른 음식을 먹다 또는 가글하다. 랑, 원래는 물로 씻다. 빡.